자연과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곳. 이곳은 아모레퍼시픽 알앤아이 센터입니다. 자연에서 영감을 얻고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이곳엔 비밀스러운 연구 장소가 있습니다. 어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이건 웬 그림들일까요? 관상을 보네요. 끊임없이 사람들의 얼굴을 연구한 결과 드디어 마스크팩도 맞춤 제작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오늘은 플라스틱을 대체한 패키지 연구를 하는 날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탐색한 결과를 보고하는 날이죠. 파, 알로에, 당근, 사탕수수. 어, 이제 이 사탕수수가 플라스틱을 대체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친환경 패키징을 연구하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물들은 우리의 환경을 조금 더 아름답게 바꾸게 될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비밀스러운 연구를 하는 알앤아이 센터 연구원들의 모습. 잘 모르시겠다고요? 당연하죠. 여긴 비밀스러운 연구를 하는 곳이니까요.